안녕하세요, 탑콘이고요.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시월 십칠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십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꾸준한 상승 나오고 있는 시장이죠. 자, 오늘도 이 수익률부터 시원하게 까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바로 어제 확실한 매수 타임이라고 잡아드렸던 아크죠. 자, 말씀드린 관점대로 이 해당 단기 주요 매물대 돌파 성공하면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아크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며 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어, 멀뚱멀뚱 구경은 그만하시고요. 어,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러한 급등 수익들 단 한 개라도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성공한 사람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바로 이 실행력이니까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수익 나오는 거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런 수익들 한 개라도 챙겨가시는 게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아이큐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이렇게 선매집에 들어갔는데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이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네 시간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어, 지금 현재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 두 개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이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이 해당 매물대들은 강력한 이 저항의 역할 또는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말인즉슨 이 상승으로든 이 하락으로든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현재 지금 아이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이 부분이죠. 이 구월 십칠일입니다. 자, 이 부분 기점으로 꾸준하게 이 상승 흐름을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 구월 이십삼일경에는 팔 점 오 원 매물대 그리고 구 점 이 원 매물대를 한 번에 돌파하는 엄청난 단기 폭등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후 이 아래쪽 추세선과 이 해당 매물대 사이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 패턴까지 형성이 되었고요. 자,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수렴의 끝쪽에서 위쪽으로 엄청난 폭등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리고 지금에 와서는 자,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에 캔들의 몸통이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었고요. 자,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리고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지금 현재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어제 말씀드렸던 아크 있죠. 이 아크처럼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어서 지금 현재 아이큐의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현재 아이큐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가 않는데요. 자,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봉 스케일로 보았을 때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면 한눈에 아실 겁니다. 제가 오늘 왜 이 아이큐를 추천을 드렸는지 말이죠. 자, 여기서 지난 데이터를 밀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올해 삼월부터 보더라도 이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들만 꾸준하게 축적이 되었을 뿐, 자, 가격이 삼십오 원 부근에서 지금 거의 팔 원, 구 원까지 빠졌죠. 이렇게나 크게 하락을 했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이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 전형적인 대형 기관이라든지 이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지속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 개미털기가 끝나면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돌파 retest가 나오는 지금의 자리는 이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은 이 십일 점 육 원 부근까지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결정적인 거는 어제 추천드리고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드린 이 아크와 매우 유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자리인 거예요. 자, 지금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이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단기간에 챙겨갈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제가 전혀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어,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어제 아크와 같은 단기 폭등 수익들 싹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